보건복지부는 중앙생활보장위원회를 개최해 저소득층 가정 초중고생 자녀 교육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정부가 지원하는 교육급여가 인상된다고 밝혔습니다. 교육급여는 저소득층 가정의 초중고 학생에게 정부가 부교재비와 학용품비를 지원하는 사업인데요. 중위소득 50% 이하 가구 초중고생에게 지급됩니다. 내년 교육급여 항목별 지급금은 올해보다 최대 60% 이상 오를 예정인데요. 특히 고등학생 부교재비 인상폭이 두드러지는데 올해 20만 9천 원에서 내년에는 33만 9,200원으로 62%나 인상될 예정입니다. 고등학교 부교재비는 올해까지는 중학교와 같은 금액으로 지급했으나 중학교에 비해 부교재비가 1.6배 더 쓰이는 현실을 반영해 지급금을 늘렸습니다. 초중학생 부교재비와 초중고생 학용품비는 1.4% 인상됐고 내년에 초등학생 부교재비는 13만 4천 원, 중학생 부교재비는 21만 2천 원으로 각각 2천 원, 3천 원 올랐습니다. 또한 초등학생 학용품비는 7만 2천 원, 중고생 학용품비는 8만 3천 원으로 각각 1,000원과 2천 원 인상됐습니다.